제 기억으로는 잠깐 디바도 약간 불화설 이런 거 좀 기사 났던 기억이 나서.
있었지. 사실 제일 팩트는 제가 이제 룰라 활동하면서 사실 지니 씨랑 비키 씨랑 멀어졌어요. 그리고 계약 기간도 제가 앨범 한 장밖에 안 남아 있었고 디바 회사에.
맞아.
아니 그리고 이게 체급 차이가 너무 달랐어. 너무 달랐어서 리나 언니는 이미 탑스타였고 저희는 이제 신인으로 들어왔는데 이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언니도 나름대로 힘든 점이 있었겠지만 저희들도 이제 맞춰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으니까 그 차이인 거지. 근데 구타를 했다거나 뭐 서로 아니 진짜
근데 예전에 채리나 씨가 제 기억으로는 SNS에 디바를 저격하는 그런 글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기억나죠?
한번 질렀어. 저도 알아요. 맞아. 네. 네네. 이제 왜 불러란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됐는데
이렇게 불렀죠. 왜 불러를 비키 언니, 리나, 지니 이렇게 불렀죠.
이렇게 불렀어요. 슈가맨이라는 데서는 이 친구들이 립싱크를 했고,
보컬을 저희가 좀 만졌어야 되는데 안 만지고 이제 무대를 올라간 거죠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제 좀 예의가 없었는데 저희는 그냥 어차피 뭐 자주 하는 무대가 아니니까.
근데 이제 이것까지는 그냥 왜냐면 슈가맨도 저한테 섭외가 들어왔었거든요. 이렇게 셋이 이제 활동을 더 그 후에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그쵸.
민경이랑 비키랑 이렇게
그래서 저는 이제 저는 안 나갔고 슈가맨을 이렇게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무슨 무대가 있는데 거기 또 왜 불러 노래를 부르게 됐는데 본인들도 부끄러워해.
그렇죠, 그렇죠. 리나 언니가 빠지고
그 노래 별로 부르고 싶지 않았대 심지어.
아, 목소리는 채리나가 나오는데 민경이가 부르거나 아 그렇게 해서.
민경 씨가 대신 한 거죠.
저는 이제 그거를 두 번째 이제 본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참다가 <laughs> 질렀어요.
그치, 참다가 안 되겠다.
코미디다 이렇게 막 질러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살면서 많이 느껴요. 이렇게 1년 1년 더 지나면서 아, 왜 이렇게 옛날에 고집을 부렸지? 왜 옛날엔 별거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예민했지? 왜 그런 댓글에 반응하면서 왜 내 자신을 괴롭혔지? 막 이러면서 굉장히 많이 변화한 것 같아, 성격이. 이제 진이하고 민경이가 용기 낸 거지, 나한테. 용기 내, 그리고 저 보자마자 펑펑 울었어요. 그래서 뭐 그냥 서로 그리웠던 것 같아, 계속. 그리웠는데 용기도 안 났고 서로 바빴고. 제가 생각했을 때도 이 아이들을 위해서도 그게 좋은 건 아니니까.
아 괜찮아, 괜찮아.
그래서 많이 미안했다.
근데 지니 씨는 그때 어땠어요? 그러면 그 저격글 보고.
아 화났구나.
아, 원래 그렇구나라고 <laughs> 생각하신 거예요, 그러면? 이 언니 또 시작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약간 그런 표정인 것 같은데요.
아니요, 아니 다 각자.
솔직히 편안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. 이제 리나 씨가 다 받아줘요. 예.
아니 제가 성격이 많이 유해졌어요. 언니도 많이 유해지고.
우리 그럴 때 됐어.
예, 아무튼 저희 디바는 굉장히 사이가 좋습니다. <laughs>
즐거운 상상 채널 S.